자, 오늘의 또 컨텐츠는 어제는 제 거 카이저가 어, 삼만 사천에서 삼만 오천으로 무려 구백 명성이 올랐어요. 그냥 무지성 명성 명, 명, 때려가지고. 근데 오늘은 저 이제 삼만 따리 형님들 말고 세 가지 케이스입니다. 일 번 이만 구천에서 이제 삼만 못 들어가가지고 굉장히 고통받던 깔딱고개 형님들의 케이스가 하나 있고요. 음, 그치? 그 다음에 이 번 아마 대다수의 인원들, 어, 지금 던전앤파이터 나름 열심히 하시다가 아 이게 지친다 하셨던 분들 중에 한 명 그 라인이 바로 요 도강 이만 사천에서 이만 오천 히어로즈 진입을 할 거냐, 아니면 그냥 슬레이어 도는 게 맞냐, 파죽성 익스는 들어가 놨는데 이게 맞냐, 이게 제대로 돌아가느냐, 딱 이 구간 아마 가장 많은 인원들이, 이게 표현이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주차 아닌 주차가 되어 있는 <laughs> 그런 도강 케이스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만팔다리. 이게 무슨 얘기야? 형님들이 가장 많이 박혀있는 캐릭터일 거예요. 바로 부캐릭들 중에 템은 다 맞춰놨는, 그러니까 오지마 때 템은 다 맞춰놨는데 말 그대로 골든베릴 노가다만 했던 익스 캐릭터이죠. <laughs> 전 시즌에 졸업은 해놨어. 음. 이게 베릴 와다다다 전용 캐릭터이거든요, 얘네들. 어. <laughs> 그래서 에픽들은 왕창 쌓여 있는데 뭘 할 수가 없었던 캐릭터들. 어. 그래가지고 그런 캐릭터의 이제 총 세 가지의 케이스를 형님들한테 보여드릴 거 중에 어떤 걸 오늘 할 거냐 했는데, 역시나 아무래도 내가 가진 그 개체수들이 이제 본 캐릭을 과하게 하셨던 분들을 제외하고는 여기에서 주차된 형님들이 가장 많을 것으로 좀 사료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더 올리자니 많이 힘들고, 그렇다고 가만히 냅두기에는 아 이거 좀 더, 아 이게 되게 그래 딱 요 정도에서 그냥 파죽성 익스 선에서 도는 게 이 정도면은 뭐 잘 하고 있는 거지, 약간 요런 느낌인 거죠. 어. 그래서 요 친구 거기다가 플러스 도광이어가지고 이번에 캐릭터 밸런스 패치도 받았, 그러니까 이제, 어, 밸런스 패치가 아니라 리뉴얼 패치를 받았으니까 실성능 테스트까지 해가지고 한번 같이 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 그럼 안 할 거예요. 얘네들 다음 시간에 또 할게요. 어. 일단 오늘은 이 친구들 먼저. 일단 첫 번째 도광입니다. 도광 캐릭터는 캐릭터 딱 보시면 지난번에 이제 형님들이랑 같이 한번 그 무지성 상변 세팅이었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laughs> 상변 떡칠, 상변 여덟 개 거는 세팅이었어요. 이 세팅을 하고 나서 그냥 베릴만 조금 캤었어요. 베릴이랑 한정 퀘스트 위주로 좀 플레이를 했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만 사천오백에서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아.
선생님, 그러면 뭐 별거 없는 거 아니에요? 예. 오늘의 식사량. <laughs> 야, 이것도 힘의 정수 값이, 아우, 머리 아파. <laughs> 예, 보시다시피, 예, 되게 많아요. 어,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익스부터 지금 보시면은 명성 기준이 천오백, 천백, 천육백, 구백, 천, 천백, 천백, 막 천, 천, 막 천삼백, 천이백 어느 정도 수준인지 알겠죠? 슬레이어 수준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 캐릭이야. 어, 히어로즈 노멀 들어가기는 좀 안되고, 킹이랑 슬레이어 나오기 전엔 킹을, 킹이랑 마스터에서 뭐 운 좋게 먹었었던 거, 못 먹었었던 거 이런 거 했었던 캐릭이거든요. 요거 한번 오늘 닥치고 무지성 성장 한번. 어제 성, 무지성 성장할 때 굉장히 재밌게들 보시더라고. 아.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몇 가지 또 어제는 그냥 진짜 순수하게 모든 장비에다 다 때려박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다른 방식을 취하자면은 이거를 정렬 한번 때려. 그럼 이게 동템들이 좀 있잖아요. 이게 동템들을 좀 해서 가는 게 맞나? 아니면 최대치를 좀 높여서 가볼까요? 어떻게 될까요? 최대치 높이는 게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여기 지금 어깨가 빙석이 여러 개니까 어깨를 여기 있는 친구들을 뭐야 이관 성장이라도 해가지고 박아? 근데 그러면은 약간 이번 그거에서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아, 그치? 좀 별로지? 컨셉이 안 맞는 것 같으니까 그냥 닭성장 할게요. 아이, 뭘 계산을 합니까? 어, 나중에 필요하면 그때 가서 더 하면 되지. 그쵸? 자, 그러면 스타트는 이만 사천오백입니다. 어? 따로, 따로 장비 바꾸는 거야 나중에 생각해보고, 이만 사천오백이니까 새로, 어, 닥치고 한번 싹 한번 먹여볼게요. 야, 귀걸이 여기 뭐야 이거. 노가다 진짜 많이 한 티가 난다, 그죠? <laughs> 자, 파워 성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님들 그냥 가볍게 한번 예측만 한번 해보실래요? 이 이만 사천이고 대충 슬레이어 기준에서 좀 돌던 애야. 슬레이어랑, 아, 마스터에서 슬레이어 사이에서 먹은 애거든요. 얘 명성 얼마까지 오를 것 같아? 예측을 한번 해보세요. 어.
이만 육천? 이만 구천까지? 어, 구천이면 진짜 많이 보는데 이만 구천 진짜 높은 거야. 어. 이 점 팔? 이만, 그러니까 이만 팔천 정도? 오케이, 형님들 한번 무지성 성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결투의 매력이란 말로는 표현하기 어려운 뜨거운 무언가가 있어요.
그냥 닥치고 성장이에요. 아, 돈이 없구나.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이만 사천오백, 이만 사천오백이십구짜리 캐릭터입니다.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형님들 예상이 맞을지 아니면은 부캐릭들, 아, 이 정도까지 오르는구나 보실 수 있을지.
자신의 실력을 확인하려면 찾았다는 곳이 없죠.
중간중간 조금 높은 것도 있고 낮은 것도 있고 합니다. 어제도 이렇게 했죠? 크, 맛있다, 맛있어. 어, 확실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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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결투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이게 천오백 올라오는 요 라인이 많이 오르네. 와, 세 배, 와. 와우. 어, 저거 대성공 소리가, 아, 막 소름 돋네. 아, 여기 지금 십 몇 달이어가지고 굉장히 낮습니다. 쭉쭉 오르고 있어요. 와, 삼십이 막, 막 올라가, 막 올라가. 와, 대성공까지. 야, 연속 대구 성공 너무 좋고요. 맛있다. 그냥 시원하게 박아. 아이고, 대성공 좋아요. 그냥 시원하게 다 박아. 야, 대성공 좋아요. 박아. 아, 일단 한인밴 다 박았습니다. 그죠? 좋습니다. 일단 한인밴은 싹 다 박았고요. 자, 중간 결과는 보여드리지 않을게요. 어, 약간 이만 사천오백이었습니다. 야, 지금부터 시작이네. 어. 보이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웜에. 웜에 많은 거 봐.
아, 근데 진짜 많이 먹긴 많이 먹었구나. <laughs> 아까 제가 힘의 정수 팔십 개로 스타트 찍은 거거든요. 어.
오늘 고향 생각이 나네요.
와, 대성공! 영 올랐어요. 게이득. 크으, 맛있다. 와, 좋아, 좋아. 와, 사십육. 생각보다 많이 오를 수 있겠는데? 자, 이번에 벨트가 많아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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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좋아, 좋아. 올라가, 올라가. 아, 중간에, 와, 이 동일, 동일 성장 한번 매겼네요. 어. 이 대성공이 일 점 오 배, 두 배, 그 다음에 세 배 이렇게 있어요. 아, 요거는, 요거는 형님들 두 배의 대성공이에요. 세 배는 찌용찌용 이거 있습니다. 어. 요거는 두 배야. 어. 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목걸이 라인. 야, 근데 목걸이 진짜 많다. 어, 많아요. 많아요. 어, 진짜 많아요. 진짜 많아요. 어, 진짜 많, 와, 대박이, 어, 뭐야? 야, 팔십 개 있었는데 다 썼어? 모임? 팔십 개 더 살게요. 음, 바로 사고. 아, 좋습니다. 난 팔찌. 와, 좋다, 좋다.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요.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뒤지게 많아요. 형님들 근데 생각보다는 많이 오를 것 같아요. 어, 형님들이 아까 뭐 이 점 팔, 이 점 구 이 정도 아마 예측을 하셨었었는데 요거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결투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이거 생각보다 많이 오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불러주세요.
나 팔찌 팔찌 왜 이렇게 많아?
마법 정말 재밌죠.
그 다음에 이제 저점에서 올라오는 친구들이 좀 있어서 이제 삼십이 좀 넘으면 그때부터 좀 힘들어지거든. 그렇지 않습니까?
절 상대할 만한 실력자 어디 없나요?
와, 어마어마합니다. 이번 반지 두 줄. <laughs> 반지 두 줄. 두, 표현이 두 줄. 와, 아, 이게 세 배야. 방금 대성공 보셨죠? 번쩍! 어, 이거. 이게 세 배짜리 대성공이에요. 아, 요거 두 배 성공. 약간 날카로운 소리가 나는데 그 쭉 소리가 나. 그게 이제 음. 아, 두 배. 와! 아, 근데 세 배 잘 터진다. 미쳤어, 미쳤어. 아, 야, 뭐야, 뭐야, 뭔데, 뭔데? 왜 그러는데? 야, 뭔데? 아, 두 배 좋아요. 굿. 아, 좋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한 인벤인가요? 와, 삼 인벤 돌리네. <laughs> 몇 개를 돌리는 거야? 아, 딱 요만큼 남았네요. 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아, 신화도 박아버리고 싶네, 이거. <laughs> 야, 신화까지 박았으면은 이거 원.
결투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자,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입니다. 어, 법석부터.
창고 정리 맛있다. 어. 아, 좋아요. 이게 이제 가끔씩 덜 오른다라고 보실 수도 있긴, 어이구, 야, 어, 덜 오른다라고 보실 수 있긴 한데, 결국에는 경험치 통이 좀 중요한 거다 보니까, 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두 배 터지면은 경험치가 레벨이 맞지 않는데도 경험치량이 있죠. 예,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재료로 쓰이는 명성의 양, 어, 요런 거 따라서 조금씩은 가끔 영이 뜰 수 있어. 음. 어우, 맛있다. 어, 맛있다. 오, 맛있다. 크, 끝났습니다. 모든 걸 다 부었어요. 마지막으로 무기 하나. 근데 여기는 경험치가 너무 높아가지고. 오케이. 자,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지금 몇 개 썼지? 제가 원래 팔십 개를 갖고 왔었고, 팔십 개에다가 지금 제가 팔십 개를 더 샀었죠? 그럼 얼마야? 백육십 개. 백육십 개에서 열두 개 남았으니까 백사십팔 개. 에픽을 백사십팔 개를 박았습니다. <laughs> 어, 에픽 백사십팔 개를 박았으니까 어디 한번. 그 다음에 아까 그 뭐냐, 명, 그 뭐야, 골든베릴은 대충 한 이천 개 정도 박은 것 같아요. 골든베릴 이천 개에다가 에픽 백사십 개, 백사십 개 정도 박았다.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보면 전체적으로 명성치가 원래 막 천이백, 천사백 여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었었는데 좀 천칠백 이상으로 좀 많이 올랐습니다. 아까 이만 사천삼백 얼마였죠? 어, 이만 사천삼백 정도 됐었는데 과연 형님들 상상만큼 올랐을지. 하나, 둘, 셋, 뿅. 야, 많이 오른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사천삼백 정도 올랐거든요? 솔직히 나쁘지 않다 봅니다. 그죠? 와, 진짜 많이 오른다. 정확하게 형님들 예상하신 분들, 아까 <laughs> 이점팔구 하신 분들은 이천팔, 이만 팔천오백이니까 딱 중간이네. <laughs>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그리고 중간에 물론 동일한 아이템이 대성공이 터졌었으면 대박이었는데 굉장히 잘 터졌어요. 그쵸? 이게 만약에 이전, 이전 패치에서 있었던 이관 성장을 기준으로 봤었다면은 이관 성장 기준으로 네 번 정도밖에 못하는 정도의 베릴의 양이었었죠. 이백 개 정도 썼으니까. 아, 이천 개 정도 썼으니까. 그랬는데 지금은 대신 베릴의 양이 줄은 만큼 이 힘의 정수의 양이 늘었다는 거. 어. 그리고 이 힘의 정수는 형님들 이제 수급할 수 있는 방법은 에픽을 갈아서 에픽 소울을 챙기시거나 아니면 레이드를 도시게 되면은 이 불멸의 의지로 에픽 소울을 일주일에 사십 개까지 챙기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초반에는 아무래도 이제 저처럼 이렇게 막 박는 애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일시적으로 지금 힘의 정수 값이 잠깐 올랐는데 그렇게까지, 어, 그렇게까지 막 계속 고점을 찍진 않을 거예요. 형님들이 막 부캐를 모두를 저처럼 할 건 아니잖아. <laughs> 그리고 제가 방금 보셨다시피 얘가 그게 없어요, 형님들. 공명이 없었습니다. 근데 형님이, 형님들이 공명이 좀 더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많은 양의 성장을 기대할 수 있다는 거. 요거 하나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도광 성장 굉장히 맛있는. 야, 근데 이렇게 되면은 노블레스 코드 마스터가 코앞인데? 좋습니다. 우리 도광 이렇게 해보고 이제 사냥 테스트 한번 해보러 가죠.